안녕하세요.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 한번 생일 선물을 받은 것과 다이소 후기를 해드릴게요. 제가 오늘 생일이라서 생일 선물 받은 거고요. <clears throat> 다이소에서 하나밖에 안 샀고요. 하나밖에 안 샀고요. 가장 먼저 테라지점토 하나 샀고요. 오백 원 주고 샀습니다. 이 내용물 확인하라고 이런 게 있는데, 이거 실제 화면으로 보시면은 되게 이상한 색이잖아요. 실제로 보면은 오렌지빛 나는 색깔이고요. 여기 뒤에는 이런 설명서 같은 게 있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가격표, 뭐 여기를 이렇게 뜯어보면은 이렇게 품질 표시랑 주의사항 이런 게 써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글씨 읽으시라고 있습니다. 다이소에서 <clears throat> 오백 원 주고 샀고요. 이건 일반 그냥 길거리에 있는 다이소가 아니라 저희 롯데슈퍼 되게 큰 데가 있어요. 저희 지역에. 그렇게 크진 않을 수 있어요. 여러분 다른 지역이 더 클 수 있으니까. 근데 저희 집 가장, 저희 지역에서 가장 큰 롯데슈퍼에서 다이소가 있더라고요. 크게. 그래서 이걸 샀습니다. 다, 거기 있는 다이소에서 테라지점토 샀고요. 테라지점토는 좀 다 있어서 <clears throat> 아마 거기 가서만 사시는 아닐 거예요. 다 파니까. 이런 이건 미니도 봉지 있고요. 선물 받은 거는 하나하나 소개할게요. 일단은 먼저 이렇게 미니돌 필통이 있고요. 여기 얼굴이 보이더라고요. 이런 미니돌 캐릭터가 있고요. 이렇게 생긴 필통이고, 이 종이 쪼가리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서 버리진 않아요. 제 성격에. 전 이런 거 안 버리는 약간 그런 거든요. 그리고 저 이거, 이거 이름 뭐니? 연필이 네 자루가 있고요. 그리고 지우개 세 개가 있습니다. 이거 따로따로 샀다고 들었고요. 이렇게 생겼는데 정말 너무 예쁘고 귀여운 깜찍하고 아, 그런 연필이 네 자루씩이나 들어있고요. 색깔은 어, 노란색, 분홍색, 청록색, 하늘색 있고요. 여기 위에 색깔은 연두색, 하늘색, 노란색, 핑크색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지우개는 연두빛 나면서도 노란 색깔인 지우개랑 분홍색빛 나면서도 자, 보라색 아닌 분홍색 지우개, 하늘 색깔 이런 미니돌 캐릭터가 그리는 지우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준 애한테는 친척 동생이 준 거거든요. 이거는 천사점토를 줬는데 천사점토를 이거 친척 동생이랑 놀다 거의 다 썼어요. 이거 황토빛으로 보이잖아요. 이거 주황색이에요.
천점을 하루 안에 이만큼이나 써버렸어요. 이렇게 받은 건데 비싼데 이거를 또 선물로 줘서 이렇게 천점까지 받았고요. 제가 작은 거 있었잖아요. 제가 걱정 안 해도 된다고 친척동생 주기로 했잖아요. 근데 이걸 거의 다 썼어요. 그래서 이거 받고 이제 여기다 합체를 했어요. 원래 더 조금이었겠죠. 이 안에는 천사는 더 큰 거를 이렇게 비싼데 이렇게 또 주었고요. 근데 이렇게 뭐가 묻었니? 아까 합체할 때 이렇게 있었나봐요. 이거가 어쨌든 받았고요. 그리고 타로 카드가 이렇게 받았는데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안에 소개해볼게요. 구성은 요런 수첩 같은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요런 타로 카드가 있는데 이거 믿지는 않고 재미로 하거든요. 저는 이런 건 사고 싶었는데 비싸서 못 샀어요. 근데 이렇게 받았고요. 오천 원. 네, 안 팔 거예요. 보통 문구점에서 팔 것 같고요. 그리고 수첩 먼저 첫 장 이렇게 앞장 여기까지는 타로 카드의 의미 같은 게 있고 뒷장에 이런 이쁜 메모지가 이렇게 이쁜 메모지들이 있습니다. 전 이 중에서 어, 이게 완전 이뻐요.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꽉 한 다음에 이거 뜯을 수 있어요. 근데 여기에 이렇게 쭈글쭈글한 자국이 나와요. 이렇게 카드, 이렇게 수첩 같은 게 이렇게 있고요. 음, 빨리빨리 소개할게요. 그 다음에 샤프를 또 받았는데 샤프는 이렇게 두 가지 받았어요. 생일 파티에서 받은 게 아니라 그냥 따로 받은 거고요. 이런 제가 민트 색깔 좋아해서 민트색 빛나는 이런 어, 샤프를 받았는데 이런 게 있더라고요. 저는 이게 뭔지를 모르겠어요. 이렇게 돌려가면 이렇게 돌리잖아요. 그러면은 뭐야 이거 이렇게 있더라고요. 이렇게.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이 샤프 민트 색깔 샤프 하나랑 이거 흔들흔들 이렇게 쓰는 샤프 이렇게 하나를 샀습니다. 그냥 받았습니다. 샀대. 이렇게 뚜껑도 있고요. 이거 사고 싶었는데 제가 맨날 망가뜨려서 아까워서 샀는데 어, 이번 거는 이렇게 받은 거니까 조심스럽게 네, 아껴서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 샤프는 요 안에다가 보관할 거고요. 보관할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받았고요. 그리고 네. 이렇게 총 생일 선물 받았는데요. 아마 화요일에 한 번 더 받겠지만 이거 편지인데 편지는 글씨가 커서 이렇게 받았는데 하나 둘 하나 둘 셋 보여드려요. 이렇게 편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편지까지 해서 다이소 후기랑 선물 받은 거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